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22편 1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22편 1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22편 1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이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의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22편 우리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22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백하셨던 말씀이 처음에 그 말씀으로 나옵니다. 1절에서의 고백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고백과 같은 것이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또한 18절을 보면은 이 나의 겉옷을 원수들이 나누어 가지고 또 나의 속옷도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 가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장면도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장면과 일치합니다. 이 로마 군병들이 주님을 둘러싸서 주님의 옷을 벗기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죠. 그들은 고통과 또 굶주림 그리고 매질에 시달린 이 예수님의 몸을 강제로 십자가에 못 박아서 매답니다.
이로 인해서 여러 가지 그 채찍으로 인해서 또 예수님의 몸이 뼈를 셀 수 있을 정도로 그 뼈가 앙상하게 드러나는 그런 고통을 당했고, 그 당시에 이 종교 지도자들 또 백성들 그리고 로마 병정들이 오늘 이 말씀처럼 마치 개처럼 주님을 노려보고 조롱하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봅니다. 로마 병정들은 주님이 입었던 겉옷을 나누어서 제비를 뽑고 그 속옷까지도 누가 가질 것인가 제비를 뽑았던 우리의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원수들이 사냥감을 물어뜯으려는 그런 들개와 그런 사냥 그런 개들처럼 둘러서 있다고 그렇게 하소연을 하죠. 그는 피골이 상접합니다. 뼈가 앙상하게 드러나고 그의 뼈가 모두 몇 개인지 셀 수 있을 정도라고 그렇게 극심한 고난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대적들은 그가 어떻게 고통을 당하고 언제 죽을 것인가를 알기 위해서 그를 노려보고 있는 것이죠. 그냥 죽기만을 기다리는 것이죠. 그들은 다윗의 마지막 남은 옷 한 벌마저도 서로 나누어서 제비를 뽑아 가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다윗이 이 모든 상황에서 정말로 더 이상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이런 극한의 고난의 상황에서 나를 도와주실 분이 누구인가 라고 하게 될 때에 오직 여호와 한 분밖에 없다라고 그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을 하는가 하면은 내 힘의 근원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는 고난이 비껴가기를 원할 때가 많습니다. 그냥 잘 비껴서 갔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정말 그럴 수 없다면은 그 고난을 겪어야 된다고 한다면은 정말 극심한 고난이 아니라 그냥 미미하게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런 고난이 지나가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친히 고난의 가운데로 걷게 하십니다. 시편 22편으로 이 고난의 의미를 새롭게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의 19절에서 21절까지 보면은 이 구원을 위한 간절한 믿음의 기도가 나옵니다. 다윗은 그의 대륙들, 지금 다윗을 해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그런 세력들과 주변의 나라들을 뭐라고 표현을 하는가 하면은 개의 세력, 사자의 입, 들소의 뿔이라고 그렇게 비유를 합니다. 어떤 때는 개처럼 무리지어서 짖어대고, 또 어떤 때는 사자같이 단숨에 덤벼들어서 물어뜯고, 또 어떤 때는 들소처럼 뿔로 받는 그런 모습들, 바로 이 주변 나라와 또 주변에 이 다윗을 해하려는 자들의 그런 모습들 사이에서 다윗이 그들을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렇게 대적들이 다윗을 무섭게 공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단 한 가지 이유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지만은 바로 이 이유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 충성하지 말고 자기들에게 복종하라는 겁니다. 너희의 신을 믿지 말고 우리 우상을 섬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은 바로 내 유일한 것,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로 하나님께 매달리게 됩니다. 20절에 내 유일한 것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것이 영혼을 뜻합니다. 돈, 직책, 또 인간관계, 심지어 건강까지도 사실은 당장 잃어버려도 언젠가는 얼마든지 회복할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영혼만큼은 그렇지를 못합니다. 환난과 핍박을 당하더라도 우리가 절대로 잃지 말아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영혼인 것이죠. 극심한 고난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세상 것은 다 잃을지라도 바로 이 영혼은 우리는 잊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또 우리의 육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보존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1절부터 23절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응답과 또 반전의 역사들이 나옵니다. 이제 이 21절에 접어들면서 이 고통의 그런 절규가 바로 소망의 찬양으로 바뀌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21절에 보면은 내게 응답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이제 응답하실 것이다가 아니라 응답하셨고가 됩니다. 그래서 완료가 된 거죠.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이 직전까지는 이 죽음의 기운이 그런 나를 지배를 했지만은, 내가 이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은 이제는 영광의 부활이 등장을 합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죠. 그리고 이제는 다른 성도들을 또 위로합니다. 자신도 고난을 당했지만은 다른 이들을 향하여서 그들을 향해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면은 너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이야 라고 그렇게 격려를 합니다. 우리도 이런 격려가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어려운 일을 당한 이들에게 여러 가지 위로의 말도 할 수 있겠지만은 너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야 라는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깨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죠. 자칫 어려움 가운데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람인 것을 잊어버릴 그때에 바로 우리가 옆에서 너는 다른 사람이 아니고 너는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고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야 라고 격려를 해준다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이 본인도 고난을 겪고 있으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을까요? 이 고난 속에는 거짓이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 가운데서 발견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려주고 전해주고 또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체험을 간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서로를 향한 격려입니다. 24절에서 26절에 보면은 이 고난 중에 확신하게 된 것들을 열거를 합니다. 이 다윗은 고통을 당한 성도가 받게 될 교훈이 어떤 것이 있는가, 이 본인의 경험을 들어서 말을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비참함을 멸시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24절에 곤고한 자, 이 곤고한 처지에 있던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수난을 당하신 예수님, 더 나아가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그 고난을 당하게 될 때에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기억하고 기꺼이 품으시고 또 도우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고난 당하는 사람을 멸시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찬송을 가르치십니다. 원래 이 고난과 찬송은 참 어울릴 것 같지 않은 그런 두 개의 단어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 고난과 찬송이 함께 녹아있죠. 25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찬송은 믿음을 나타내는 언어입니다. 또 이 믿음은 승리로 가는 지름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게 될 때에 그것이 고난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고난 안에 숨겨져 있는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찬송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이 그 안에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원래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고난을 혼자 겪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멸시치 않으시고 기억하시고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 번째로 하나님만이 온전한 만족을 주신다, 그렇게 고백을 하죠. 26절입니다. 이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절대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아도 그냥 형식적인 거죠. 하지만 우리 심령이 정말로 가난하다면, 우리 심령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정말 낮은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의 영혼의 결핍, 우리 영혼에 비어있는 부분들, 바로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오히려 결핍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우리가 뭐 아쉬운 것이 없고 모두 다 채워져 있다면, 모든 것이 넘쳐난다면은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찾을 것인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기도하게 되는 이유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되는 이유가 바로 우리의 부족한 부분, 결핍 때문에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에 대해서 때로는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이런 것들이 다 채워졌다면, 내가 기도하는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넘치도록 이루어진다면은 과연 나는 하나님 앞에 그대로 여전히 이 모습대로 서 있을 것인가 라는 그런 질문이 우리 스스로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결핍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이 되고 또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27절부터 31절에 보면은 이제 회중에 의해서 이 감사가 선포가 됩니다. 이제 미래를 향한 믿음의 선포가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27절에 돌아온다라고 표현을 하죠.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이죠.
이제 이방인들이 우상을 섬김으로 잊었던 그 여호와를 기억하고 이전에 그런 참 무지함에 대해서 회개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모든 시대, 모든 장소, 또 모든 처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주님께서, 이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주를 다스리고 계심을 인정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게 되고 또 그 모임에 그들이 참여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감사와 또 그런 영광된 그런 모습들을 꿈꾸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은 그 당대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통해서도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라고 말을 하죠. 예수님의 고난의 결론은 부활입니다. 고난 당하고 죽임을 당하셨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고통 가운데서 훌륭한 일꾼으로 성장을 합니다. 고난을 감당할 때에 유익이 찾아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19편 71절에 보면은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고난을 유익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믿음, 바로 이것이 우리 성도님들의 그런 믿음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고난은 하나님이 주시는 성장의 기회입니다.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은혜, 그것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멸시치 않고 붙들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오늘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멀리 계시지 마소서. 오 내 힘이시여, 어서 나를 도우소서. 내 목숨을 칼로부터 건져주시고 하나뿐인 내 목숨을 개들의 세력에서 구해주소서. 사자들의 입에서 나를 구해주소서. 주께서는 들수의 뿔 가운데 있는 내 말을 들으셨습니다. 내가 내 형제들에게 주의 이름을 선포하고 내가 사람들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너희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라. 너희 야곱의 모든 자손들아, 주께 영광 돌리라. 너희 이스라엘의 모든 자들아, 주를 경외하라. 주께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모른 채 하지 않으셨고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으며 도와달라고 울부짖을 때 그 소리를 들으셨다. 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내 찬송이 주께로부터 나옵니다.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내 서원을 지킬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배부를 것이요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이 주를 찬양할 것이니 너희 마음이 영원히 살리라.
땅끝에 사는 사람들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올 것이요 모든 민족들이 속속 주 앞에 경배하리라. 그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니 그분이 모든 민족을 다스리신다. 세상의 모든 부유한 이들이 먹고 경배할 것이며 아무도 자기 영혼을 스스로 살릴 수 없으니 흙으로 돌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주 앞에 절하리라. 자손들이 주를 섬길 것이요 모든 자손들이 주에 대해 전해 들을 것이니 그들이 와서 앞으로 태어날 민족에게 주의 의를 선포하며 주께서 하신 일을 말하리라. 아멘. 오늘 이 능력의 말씀이 또 힘이 되시는 이 믿음의 말씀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